야, 자세 좆된다. 야, 너 우산.
미안, 미안.
악셀 자제 부탁드린다 했는데. <laughs> 야, 뭐야? 구아방이야?
네.
엔진 수압 같은데?
비상등 켜주는데?
야, 빛감, 빛감. <laughs> 야, 뭐야, 이거. 분노의 질주인데?
멋있다.
어?
버스는 왜 찍는 거야?
뭐라고?
버스는 왜 찍냐고.
뭐, 멋있잖아. 빛감 켜줬어. 이지대다 스프라?
어, 포지드 카브.
재난이다, 재난. 뭐 드리프트 하나? 조심히 가요.
그렇죠.
야. <laughs> 야, 이거 자세, 자세.
야, 이거 뭐야. 현진이 형이네. 현진이 형이네. 한번. 오, 묵직하다.
아까 그 차잖아.
지호 형.
지호 형!
가요.
빠이빠이. 언더네온 나였으면 켰다. 와, 휠 뭐야? 존나 크다.
어, 안녕하세요.
아, 못 찍었잖아요.
어, 죄송해요.
<laughs> 야, 그 차야, 백마력 디비.
아, 백마력이네.
해줘, 해줘.
<laughs> 너무 이쁘다.
해피, 해피, 해피. 나였으면
저 사람, 저 사람도 락티프 해놨네? 네, 락티프.
저 드리프트 하던데, 저걸로?
어, 어쩐지. 풀직이네.
어, 색 이거 이쁘다. 에빠인가? 오버핸드 돼 있는데?
일찬이 아니야, 일찬이?
모닝? <laughs> 무슨 차야 이거는?
이거 엠알엑스.
낭만 뒤진다. 어? 민서요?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야, 바디 바디키 좆대.
치맥 뭐야, 치맥. 누가 백판 보여주나, 또? 형들 아직 안 나왔긴 해. 형들 일단 나가서 전화할게, 일찬아. 일찬이 있어.
오해인가?
사오, 사오 시리즈 들어가는데?
야, 근데 이런 튜닝카들 이렇게 모이는 것도 신기하다. 지금 보니까.
그러네. 아, 내가 날려야겠다. 안 되겠다. 이 사람들이 너무 겁이 많아.
소나타.
플래시가 꺼져. 짜증나게.
저 왜 라이트가 보라색이야?
저거?
어. 야, 차색, 차고, 차고 미쳤는데?
어, 베이지네. 이거 아니야?
라이트 필름 같아.
그런가? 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이쁘다.
형 어디 넘어갔어? 모르겠어. 그냥 우리끼리 밥 먹을 것 같아.
일단 청소 넘어갈게.
어, 어. 리무진 시트인데? 어, 배기 뭐야? 아, 씨발 소리박이네?
아, 뭐, 와, 소리가 죽인다, 저새.
그러니까 육 기통 소리가 나. 야, 여기서 사고 나면 재밌겠다. <laughs> 존나 쓸쓸해 보여.